할렐루야, 우리 창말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일일 말씀 나눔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팔 장 말씀입니다. 사단의 정체가 끝나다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은 사단의 정체가 다 드러나며 큰 음녀 바벨론이 완전히 망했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단의 권세가 끝이 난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못살게 하며 유혹했던 그 권세가 끝이 난 것입니다. 우리 중에 그 어느 누구도 이 사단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주의 은혜로만 살아간 자가 없습니다. 그 권세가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십팔 장 일 절에서는 다른 큰 권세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권세가 큰 성 바벨론을 무너뜨렸다고 전합니다. 큰 권세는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바벨론이 무너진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의 권세는 곧 끝날 권세인 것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큰 성 바벨론은 어떤 곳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했던 그 로마의 권세가 어떤 것이었는가? 이 절 말씀입니다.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이 절 말씀은 천사의 외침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적이었던 바벨론이 멸망했다고 외칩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이것은 바벨론의 정체이기도 합니다. 바로 귀신의 처소라고 합니다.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고 우리를 좌절하고 낙망하게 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큰 성 바벨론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귀신의 처소입니다. 더러운 영이 머무는 곳이었습니다. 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핍박받고 왜 우리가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는가? 바로 귀신들의 권세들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의 정체성을 알게 한 뒤에 천사는 이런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이제는 그 죄의 권세와 같이 있던 우리가 나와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잘못들은 사단의 유혹 때문이었다고 단언합니다. 그러므로 그곳에서 나와서 더 이상 귀신이 받아야 할 재앙을 우리도 함께 받지 말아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귀신의 힘이었습니다. 더러운 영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바벨론에 머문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십니다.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멸하십니다. 십팔 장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은 십 절, 십칠 절, 십구 절에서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도 감당하지 못했던 사단의 권세는 이제 다 무너집니다. 이제 하나님의 권세로 귀신의 처소가 무너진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의 권세가 더 강합니까? 사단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단의 권세가 아닙니다. 이제 그 유혹의 자리에서 나옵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우리를 유혹하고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바로 귀신의 처소에서 시작된 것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의 환상은 미래에 벌어질 일을 기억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현재의 삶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역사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마지막 때가 이르기 전까지 악한 영은 바벨론이라는 강력한 세상 권세를 힘입어서 믿는 자들을 핍박할 것입니다. 그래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사단의 권세를 이길 힘을 주님 오실 때까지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에 권세가 있는 줄 믿습니다. 지칠 때마다, 답답할 때마다, 세상 유혹으로 그 마음이 다 빼앗길 때마다, 죄 짓고 후회하며 낙심할 때마다 오직 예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축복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도우시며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